오늘은 우리 몸속 장내 미생물의 역할 중에서 염증의 방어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아요. 염증의 의미를 풀어보면 불꽃염과 증세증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즉, 불에 타는 증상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외부로부터 무언가에 긁히거나 베었을 때 혹은 찔렸을 때 상처 부위가 빨갛게 부어 오르는 것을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이를 우리는 염증이라고 표현합니다. 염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바로 급성염증과 만성염증입니다. 급성염증은 외부로부터 자극에 의해 생기는 상처들이 일으키는 염증이 이에 해당합니다. 부딪히거나 긁히거나 찔리거나 넘어져서 생기는 우리가 흔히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염증이 바로 급성염증인 것입니다. 이렇게 외부적으로 발생하는 큰 상처를 제외하면 우리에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은 몸 안의 염증입니다. 바로 만성염증인데 체내에서 생겨나는 염증의 대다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기에 염증이 생겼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 이 염증을 키우는 경우가 많은데 흔히 관절염이나 비만을 쉽게 예로 들 수 있고 조금 더 반응이 심해지면 아토피나 천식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문제는 혈관의 염증입니다. 우리 인체 질병의 중심에는 이 혈관 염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 혈관벽이 붓고 딱딱해지기도 하고 혈관벽에 상처가 생겨서 이물질이 잘 달라붙은 구조가 됩니다. 여기에 혈액 속에 다니고 있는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으면서 혈관벽에 플라크를 형성하게 되는데 이때 혈관 속에 여러 가지 이물질이 같이 침착됨으로써 혈관벽이 좁아지게 됩니다. 혈관벽이 좁아지면 여러 가지 합병증을 유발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되면서 혈액의 흐름도 문제가 됩니다. 이런 증상을 고지혈증이라 합니다. 혈관의 플라크로 인해 발생하는 질환은 폐경색, 심부전, 뇌졸중, 심근경색, 심장마비와 같은 장기의 기능 이상뿐 아니라 여러 가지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염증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생기는 것일까요? 염증은 바로 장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모든 음식물 속에 유해한 물질들도 포함하고 있는데 내 몸속의 장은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은 받아들이고 흡수, 내 몸에 유해한 것은 배척하는 면역 반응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반응이 생기는 이유는 우리 몸에 외부에 유해한 병원균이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한 방어작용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방어작용을 하는 최전선에 누가 있을까요? 바로 미생물입니다. 이 미생물들이 상호 균형을 이루어서 내 몸에 들어오지 말아야 할 것을 구별해 흡수와 방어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미생물의 균형이 무너져서 유해한 병원성 균들이 잠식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아요. 이 유해한 균들은 자신들의 생존력을 더 높이기 위해 자신들이 좋아하는 유해한 물질, 즉 내 몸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들을 갈구하게 되고 우리는 이 신호에 따라 유해한 식품들을 섭취하게 됩니다. 이런 물질들이 혈액과 장기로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키게 되고 자라서 만성화되면 내 몸이 방어할 수 없는 상태의 질환들로 커져가게 되는 원리인 것입니다. 이렇게 염증을 방어하는 데 있어서 장내 미생물이 하는 중요한 역할에 대해 충분히 이해가 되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균형 잡힌 장내 미생물이 내 몸의 균형을 지키는 중요한 단초가 되기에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튼튼한 반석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여야 하겠습니다.